너가 봤던 그 남자애 내가 꼬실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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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무서운 얘기인데 저거?
진짜
다경이 이거 몇 시쯤에 볼라나?
자, 볼게요.
존나 웃기네.
보강 보강.
다경아, 빨리 봐.
보고 스토리에 올려라.
아니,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김민주가 와서 방해했어. 말.
나이스. 아, 빡쳐가지고 그때 너무 하도 그렇게 만나니까 내가 배도 아파 죽겠는데 진짜. 아, 아.
다경아, 이거 보고 스토리 올려.
왜?
재밌게.
알겠어.
나 정답은 못 따라해볼게.
아.
가는데 난 못 봤거든 얘네를. 근데 전다경이 이유나 이러는 거야. 그리고 얘기하다가 누구야 이러길래 동아리 후배.
아니 근데
방 힘들 것 같아.
태양이면은 인정. 나는 걔는 인정.
아니 근데 모쏠이래.
어? 아 근데 걔 나 여자애들 많던데.
응, 많아. 근데 약간 편한 여자애한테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대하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애한테는 약간 잘 못해준대.
어쩌길래 그래?
약간 틱틱대나 봐.
음.
그래가지고 짝사랑은 많이 해봤는데 항상 안 됐다 이러는 것 같던데. 근데 나한테 개 편하게 돼. 걔는 그래서 약간
아 그래?
몰라 꼬시면 또 모르.
아니야, 꼬셔 꼬셔.
아,
꼬셔 꼬셔 가서 마셔봐 마셔봐.
오케이 오케이. 걔가 우리 층에 친한 남자가 많단 말이야.
자, 봅시다. 방정식의 활용부터 볼게요. 방정식 활용. 여기서 우리가 방정식의 활용이라는 게 결론적으로 말하면 뭡니까? 우리가 그래프와 x 절편의 개수예요. x축과의 교점이거든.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뭐 기본적인 형태는 결론적으로 그래프를 그릴 줄 아셔야 돼요. 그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그 점의 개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실질적으로 x값을 구하라고 하면 잘 안 나와요. 왜냐면 3차 방정식이나 4차 방정식을 푸는 거는 이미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때 했단 말이야. 그잖아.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막 조립제법 갖다 x값 구하고 막 난리 쳤잖아. 그지? 고1 때 했던 걸 또 할 리는 없지. 지금 여기서 얘기한 건 이거예요. 그래서 근의 개수가 몇 개니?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가 몇 개니? 이걸 묻는 거라고. 알겠니? 그래서 문제를 바로 들어갈게요. 어차피 뭐 그렇게 어려운 파트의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 볼 거는요. 몇 번 볼 거냐면은 611번 봅시다. 611번.
자, 3x의 4제곱 빼기 8x의 세제곱 빼기 18x의 제곱 빼기 k는 0이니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에요. 그럼 x절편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돼. x축과의 교점이 두 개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일단 이런 문제 나오시면은 제일 먼저 할 게 뭐냐면은 여기 있는 거 k 있죠? 마이너스 k라는 거. 얘를 오른쪽으로 넘기세요. 그러니까 얘를 오른쪽으로 넘겨가지고 얘를 무슨 취급하냐면은 이거는 k라 했을 때 이 오른쪽에 있는 걸 하나의 상수 함수로 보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너네가 지금 뭐냐면은 이 왼쪽에 있는 이 4차 함수를 내가 만약에 fx를 한다면은 이 4차 함수의 그래프 여러분 그릴 줄 알죠? 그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k라는 상수함수 그어가지고 교점 몇 개 나오게 설정하면 돼? 두 개 나오게 설정하시면 돼요. 자, 일단 4차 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얘를 fx로 한다면은 f'x는 12x의 세제곱 빼기 24x의 제곱 빼기 36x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일단 그래프 그리려면 그 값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증감 파악 먼저 해줘야겠지. 그러니까 도함수가 몇이 나올 때를 먼저 구해야 돼? 0이 나올 때가 언젠지를 먼저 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놓은 다음에 12x로 묶어주면은 x제곱 빼기 2x 빼기 3은 0이 나오게 될 것이고, 얘가 x 마이너스 3 곱하기 x 플러스 1로 인수가 돼요. 그럼 x가 몇 또는 몇이야? 0 또는 3 또는 마이너스 1에서 f'(x) 0이 됩니다. 자, 그럼 f'(x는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이게 x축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 0. 자, 최고차항 양수에 음수요. 양수죠? 그럼 그래프 처음에 올라가 떨어져? 올라가니까 그래프가 3차원 그래프 이렇게 나와요. 감소, 증가, 감소, 증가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1때 무슨 값 가져요? 극 소값을 가지게 될 거고, 0 대입한 극 대값을 가질 겁니다. 3 대입한 게 극 소값이겠죠? 그래프를 대강 한번 그려보세요. 그래프 대강. 자, 여기는 지금 x가 몇인 거야? 여기가 x가 마이너스 1인 거고 여기는 x가 0인 거야. 여기는 x가 몇인 거야, 얘들아? 3이란 말이야, 3. 이해돼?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함수에 대입하세요. 항상 그 값은 여기 대입해야 돼, 함수에다가. 자, f 마이너스 1은 3 더하기 8, 그 다음에 빼기 18이니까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오겠네요. 오케이? 그냥 계산한 거야. 그럼 0 대입하면 몇이에요? F0은? F0은 그냥 0이죠? 그 다음 F3 대입하면은요? 3 대입하면은 243에서 빼기 27 곱하기 8이니까 8, 7, 56, 8, 2, 16이니까 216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3 대입하면은 9에다가 18 곱하기 9 해주면 8, 9, 72에다가 162, 그래서 빼기 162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럼 계산이 더럽게 나오겠는데요. 이렇게 계산해주면은 216 빠지니까 20하고도 몇이니? 7 나오죠. 27. 27 빼기 162니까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100, 그 다음에 한 4, 아니 30, 그 다음에 5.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135. 오케이? 그럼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돼요. X가 마이너스 1 되면 감소하기 때문에 그래프가 쭉 떨어질 거 아니야. 여기 함수값이 몇이야, 얘들아? 여기 함수값 몇이야? 마이너스 7이 돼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y값. 그러니까 그래프가 쭉 올라갈 거야. 올라가서 찍고 나면 여기 함수값 몇이에요?
0.
0이에요. 그럼 그래프가 쭉 압도적으로 떨어지겠죠? 물론 한참은 떨어져야 되는데 그냥 좀 생략할게요. 약간 이제. 그래서 마이너스 몇이 돼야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135가 돼야 돼요. 그래프 이 상태로 쭉 올라간단 말이야. 이게 지금 4차 함수야. 자, 그럼 봐봐. 나는 뭐라 그랬어? 여기다 K라는 어떤 상수함수를 그어가지고 교점이 몇 개 되게? 교점 몇 개였어?
두 개.
두 개 되도록 그냥 그으시면 돼요. 그럼 봐봐. 이렇게 그어볼까? 교점 몇 개야?
두 개.
두 개죠? 그리고 뭐야? 이 K라는 아이가 마이너스 135보다 어떠면 돼요?
그,
크면 돼. 근데 135가 되면은요? 이렇게 되면은요? 교점 몇 개예요?
하나.
하나죠? 정확히 말하면 중근, 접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보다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 이해됐니, 얘들아? 위로 올라가야 되고, 자, K가 마이너스 7이 돼봐. 교점 몇 개야?
세 개.
세 개니까 돼요, 안 돼? 안 되죠? 그러니까 뭐가 돼? 아, K가 마이너스 7보다 작아야 된다. 오케이? 자, 근데 더 있어요, 원래는. 더 있어.
저 위에 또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또는 뭐가 되는 거야? K가, 자, K가 0일 때 봐봐요. K가 0이면 교점 몇 개야?
세 개.
세 개죠. 그럼 0보다 위로 올라가 볼까? 0보다 위로 올라가면 교점 몇 개야? 두 개예요.
두 개.
그러니까 K가 뭐가 되는 거야? 0보다 클 때도 여러분 고려해 주셔야 돼요. 근데 문제 보시면 뭐라 나왔냐? 음의 정수 K랬어. 그래서 음의 정수 K이기 때문에 아, 얘는 우리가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있겠어 없겠어? 지금으로서? 지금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만 보면 돼. K가 그럼 몇부터 몇까지야? 마이너스 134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8까지죠? 너네 이거 개수 어떻게 구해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준 다음에
빼요.
더하기.
더하기 1, 그러니까 127개가 나오겠네요. 요거 이해됐니 얘들아? 이거 이해됐어요?
예.
그러니까 요런 과정이에요. 지금 뭐야? 교점의 개수 혹은 x절편의 개수 찾는 과정이에요. 교점의 개수 또는 x절편의 개수. 자, 그럼 613번 좀 볼게요. 613번. 옛날에 설명했었거든요. 근데 한 번만 더 들어봐. 613번.
쌤 이거 영상 저희 단톡방에
아, 다 올려줄게.
감사합니다.
찍어요? 아니, 쌤 영상 올리는데.
아니?
아, 쌤, 저는 그 톡에 없는데.
아, 초대해줄게. 내가 너 번호가 아직 없어서 그래.
네. 아, 내가 초대해줄게.
너 번호 원장님이라고. 이따 갈 때 번호 알려주고 가.
아, 졸려.
찍을게요.
아, 머리 아파.
왜?
나도
왜?
저 감기 걸리는 거.
저도 어제,
어제 연락하지가 않았어요.
아, 정말?
저는 어제 슬퍼서 학원 가서 안 왔어요.
왜 슬퍼서?
네, 어제 차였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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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옛날에 우리 나 친구들한테 별명이 그거였는데. 축구공. 대학교 때.
왜 많이 차여서요?
어.
야, 아까 박태양이 나보고 뭐라 했는지 알아?
어.
나보고 2601에 260.
250?
어, 차였다고.
아?
이렇게 얘기하잖아.
I am a car.
I was a car이지.
그렇지.
I was a car.
I was car.
아, 이거 정답이 맨날 쓰는 말이야.
난 차였다.
I was a car 이거는 진짜.
근데 뭐
정다영 어제 나보고 유나야 같이 울자.
지금 연애해봤자 나중에 어차피 다 깨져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연애는 끝이 보이는 연애라고요.
야, 근데 박태영 왜 너한테 그러냐?
박태양 자꾸 나 놀려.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에이.
꼬셔, 빨리 꼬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내가 도와줄게.
오케이, 오케이.
자, 해볼게요. 자, 최고차항계수가 1, 3차함수 fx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일단은 아마 우리가 이거 맨 처음 배울 때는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뭐 잘 설명 안 하고 막 이렇게 되겠죠. 봐봐. fx 3차라며. 그러니까 원래 정석적인 이 문제에서 원래 요구하는 풀이는 이거야. fx는 ax의 세제곱 더하기 bx의 제곱 잡고 cx 더하기 d로 잡죠. 왜냐면 fx 문제 보시면 3차 함수로 나와 있어요. 그죠? 근데 이 fx랑 자, 마이너스 1로 넘겨도 될까 얘들아? f 마이너스 x는요, x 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ax의 세제곱 그다음 더하기 bx의 제곱 마이너스 cx 더하기 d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 기함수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 할 거예요. 그 얘기 할 건데 그 전에 지금 이거 먼저 왜 이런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앞에 뭐 있었지 아까? 마이너스 있었지? 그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플러스 바뀌고 여기는 마이너스 되고 여기는 플러스 바뀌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그럼 위에 거하고 아래 거하고 같아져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애초에 똑같은 얘하고 얘는 비교할 필요가 없고요. 얘 봐볼까? 얘랑 얘랑 같으면 b가 몇이 돼야 돼?
0.
0이라는 얘기고 얘는 똑같으니까 상관없죠. 그 상수항이 같으면 d가 몇이 돼야 돼?
0.
d도 0이에요. 이렇게 요구하는 게 원래 정석적인 풀이입니다. 근데 우리는 정적분까지 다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안 가고 뭐라 생각하느냐? 얘가 무슨 함수라고 얘들아?
기함수.
기함수라고. 그러니까 기함수기 때문에 우리가 뭘 알고 있느냐? 얘는 차수가 홀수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fx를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다고. fx를 ax의 세제곱 더하기 bx로 잡을게. 그다음에 기함수니까. 자, 그 다음 하나 더. 그냥 기함수는 어디에 대칭이라는 거야?
원점에
원점의 대칭이죠. 자, 그럼 봐봐. 이게 이런 문제도 좀 써요. 뭐냐면은 예전에 한번 지나가면서 제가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언급한 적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그려가지고 3차 함수는 무조건 점대칭이라 했던 거 기억나니? 3차 함수는 무조건 점대칭이야. 근데 지금 여기는 어디에서 대칭이겠어 그러면?
원점.
원점의 대칭이에요. 그래서 그래프를 잠깐 보시면은 이런 형태로 나와요. 최고차항 양수니까 최고차항 양수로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나와 있죠? 심지어 최고차항 계수 몇이래?
1.
1이라고 나왔네. 그럼 b라고 말고 ax라고 적읍시다. 상관없죠? 최고차항 양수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쭉 올라가서 찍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항상 3차 함수는 이러한 비례 관계를 따릅니다. 알겠니? 이러한 비례 관계를 따라. 알겠어? 그때 우리가 여기가 무슨 점이 되는 거야 얘들아 이제?
원점.
원점이 되는 거야. 이 문제에서는 얘가 기함수이기 때문에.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비례관계는 여러분 외우세요. 수능 때도 종종 나와요. 모의고사나 그럴 때도. 자, 이렇게 되고 그럼 봐봐. 이 밑에 있는 나조건 볼게요. 자, 이게 원점이기 때문에 이렇게가 x축이고 이렇게가 y축인 거 알겠지 얘들아? 그지? 그 절대값이 없다면 그래프를 위로 끌어 올려준다는 얘기예요. 맞아? 그럼 끌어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맞니? 네, 이렇게 되고 여기 밑에 지울게요. 이렇게 지워도 되지? 끌어올린 거니까. 이해됐어? 자, 이렇게 끌어올렸을 때, 자, 절대값 fx입니다. 그 절대값 fx가 2일 때 실근이 몇 개래? 4개래요. 그지? 그럼 뭐야 내가 2라고 상수함수 그었을 때 교점 몇 개 나와야 돼?
네 개.
그럼 봐봐, 이렇게 그어봐. 여기 그어보면 교점 몇 개야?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안 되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이 접근 방식이 뭐냐면요, 이런 특수한 문제는 거의 특이점, 극값이에요. 거의. 웬만해서 극값부터 봐야 돼. 그래서 뭐냐면 극값 그어봐. 극값 이렇게 쭉 이게 2라고 해봐. 여기가 y는 2라고 하면요, 교점 몇 개야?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죠. 이렇게 나온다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그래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아, 나조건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 fx의 극대값이 바로 뭡니까? 극대값이 2란 얘기예요. 그럼 극소값은 몇일까? 마이너스 2겠죠. 이해돼요? 그럼 봐봐. 여러분들 식을 이렇게 잡았잖아, 지금. 식을 이렇게 잡았어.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는 얘들아 이거였어, 이거. 이런 그래프에서 3차 함수. 그지? 그럼 이 상태에서 뭐냐면은요, 여러분들 x절편 먼저 구해볼 거야, x절편. 그러니까 x절편 구하면 뭐야? X 아니면 극값 구해도 돼요, 극값. 얘 미분하면은 뭐가 돼? f prime x는 이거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상태로 해도 돼. 이 상태로 되는데 전 특이사항으로 여기다가 뭐냐면은 플러스 대신 마이너스 ax를 할게요. 너의 편의상. 알겠니? 잘 봐봐, 내가 왜 이렇게 잡는지. 얘 미분하면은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a 나오지. 자, 우리는 뭐야? 극값 구해야겠지? 그치? 극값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극값이 몇이라고 했어? y값이 2라고 그랬지? 자, 이 상태에서 뭐야 얘는? 3x제곱 마이너스 a가 0일 때를 구할 거기 때문에 정리하면 x제곱 몇 나와? 3분의 a 나오죠. 그럼 x값은 여기다 루트 씌우니까 풀마 루트 3분의 a이기 때문에 3분의 루트 3a 이렇게 뜬다고.
이해돼? 그럼 여기 뭐야? 여기 좌표가 지금 뭐야? 여기가 3분의 루트 3a가 될 것이고 여기 좌표는 뭐야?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a가 될 거라고 얘들아. 이해돼? 그럼 내가 뭐가 되는 거야? 아, 이 값을 여기다 넣어줬을 때 함수값이 몇 나와야 돼? 2가 나와야겠죠. 이 값을 여기다 넣었을 때 함수값이 몇이라고? 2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이게 예, 설명 잘 들어봐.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 조금 외워서 푸는 방법이 있어요. 외워서 푸는 방법. 조금 외워서 푸는 방법이야. 뭐냐면요. 잘 봐봐. 여기 지금 극값에서부터 x절편까지 여기 있죠. 여기. 알겠니? 극값에서부터 x절편까지 b가 항상 길이비가 몇 대 몇이냐면 루트 3대 1이에요. 항상이야. 항상 삼차함수는 몇 대 몇이라고? 루트 3대 1입니다. 항상이야. 루트 3대 1이야. 그럼 x절편 먼저 구할게요. x절편. 저거 인수분해 해주면 뭐야? x로 묶었을 때 x제곱 빼기 a지 얘들아. 그럼 얘가 0이 될 때니까 x가 0이거나 x가 풀마 루트 a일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여기가 루트 a라고. 맞잖아. 그럼 내가 몇 대 몇이었어? 1대 아이고 미안해. 이거 잘못 적었네. 이게 1대 루트 3이에요. 루트 3이 더 큰 거니까. 1대 루트 3이야. 그럼 얘를 루트 3으로 나눠주면 여기 x좌표 나오는 거 아니야? 맞잖아. 얘를 루트 3으로 나눠주면 여기 x좌표 나올 거 아니야. 그 x좌표가 뭐라고? 루트 3분의 1a인데 유리화 해주면은 3분의 뭐가 된다? 루트 3a다 라는 얘기야. 이해돼? 이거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례관계로 푸셔도 돼요. 항상 몇 대 몇이라고? 1대 루트 3이야. 1대 루트 3이야. 알겠죠? 이거 외우시는 게 제일 편해요. 솔직히 말하면. 자, 어찌됐건 결론적으로 뭐야? 아, 내가 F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a를 대입하게 되면은 그 값이 몇 나와야 된다고 지금? 2가 나와야 된다고. 2. 함수값이 2. 이거를 여기다 넣어줄게요. 여기다 넣어주게 되면은요. 제곱에다가 한 번 더 곱한 거니까 9분의 3a 제곱 곱하기 3분의 루트 3a 마이너스 있어야겠죠. 이해돼? 세제곱이잖아. 세제곱. 제곱에 한 번 더 곱한 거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곱하기 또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a x에 대입한 거니까 이게 2 나온다. 자, 조금 정리합시다. 조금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이거 3 약분의가 3이죠. 3 곱하기 3 하면 9고요. 그럼 마이너스 9분의 루트 3a의 세제곱. 네, 계산해주면 더하기 3분의 루트 3a. a 제곱이구나. a 제곱은 몇이 된다? 2가 된다. 2. 얘가 이해돼? 자, 이거 정리할 거니까 뭐 양변에 뭐 루트 3까지는 아직 살아있네요. 루트 3 다 살아있고 대입하고 그 다음에 3분의 어이 내가 이거 계산 잘못했네. 뭘 계산 잘못했냐면은 얘들아 루트 a죠?